네, 안녕하세요. 욘티비 담당자 시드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시즌 모드에 대한 좀 상세 설명 공략 영상이 되겠습니다. 예, 요청이 있었고요. 안 그래도 제가 시즌 모드를 계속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좀 상세한 설명이 좀 부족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예, 마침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요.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펜트레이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펜트레이스 플레이 중이지만, 예, 처음부터 해서 상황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펜트레이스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어 자신이 감독과 선수가 되어서 팀을 승리로 이끌어서 리그 우승, 이 재팬 시리즈까지의 이제 최종 목표로 달려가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단 시야 외로는 선수 육성이 있고요. 선수 기용 방침과 변경, 감독 시점에서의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수를 육성하면서 능력을 이제 키워주고요. 시합에 대한 스타팅 라인 오더 또는 투수, 야수에 대한 기용 방법 등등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또 시합에서는 선수와 팀 시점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겁니다. 시합에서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한 사람 선수 한 사람을 선택해 조작할 수도 있고 전 선수를 조작할 수도 있고요. 감독으로서 이제 시합을 지켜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 작전과 지시사항을 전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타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기 더해서도 구단 운영에 대해서는 가능합니다. 예, 배치 같은 경우는 선수 등록, 베스트 설정, 연습 방기 등장, 오더, 팀 운영 방침, 스태프 확인, 선수 능력 확인 등으로 볼 수가 있고요. 예, 인사, 이거는 신외국인 보강, 드래프트 선수 발굴, 트레이드, 올린 선수 등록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선수 입단 이적 반영하는 건데 이건 꼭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유계약은 선수를 방출할 때 좀 쉬고요. 중요한 거는 선수 오리지널 선수 등록인데요. 이번 들어가 보시면 오리지널 선수 등록에서는 펜트리에스 위에서 작성한 오리지널 선수나 해외 이적 선수, OB 선수를 입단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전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OB 선수나 해외 이적 선수 같은 경우를 돈으로 구입해서 이제 등록을 시켜야지만 이제 펜트레이스에서 가능했는데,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르비슈, 마에다 켄타, 기쿠치, 스즈키 등등 해외 이적 선수나 OB 레전드급 선수들을 얼마든지 영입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엔 돈이 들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시즌 선수 운영이나 이런 데서 조금 재미가 반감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조절하셔가지고 좀 적당히 영입하셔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선수 영입하게 되면 그 선수가 없어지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감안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memorial 같은 경우는 시즌 기록, 역대 기록, 선수 일람, 선수 명부 이런 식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지금 1년차 시작이니까 역대 기록 안 나오겠죠. 그 시스템 들어가시면 세이브, 옵션 설정, 데이터 설정, 아이템, 플레이 기록, BGM 설정, help 등등 이런 식으로 나와지고 있고요. 시즌 모드 같은 경우는 무조건 경기 마치시면 세이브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플레이하고 세이브가 다 있기 때문에 제가 못 건드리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오토 세이브는 되긴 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잠깐 있어요. 무조건 세이브를 하셔야 한다는 거 일정 드리겠습니다. 네, 대충 시즌 모드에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가 이제 방송을 시즌 모드로만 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안 보셔도 문제 없겠지만 일단 시즌은 이런 식으로 운영한다는 거, 그리고 당연히 파고들면 복잡한 요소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일단은 시즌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이 구단주, 감독, 이제 플레이어가 돼서 여러 가지 모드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시합 들어가시면 이런 설정도 나와 있죠. 그리고 팀 플레이는 이제 선수 팀 전체를 이제 운영하는 제가 늘 하고 있는 그런 플레이 보시면 되고요. 예, 필드 플레이는 선수 한 사람을 선택해서 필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실황 파워플의 약간 좀 마이 라이프 모드와 좀 비슷할 수가 있는데 선수 한 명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타격과 수비하시는 거고요. 감독 플레이는 말 그대로 감독 시점에서 작전 지시를 내릴 수 있는 플레이인데 이것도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멀티플레이는 최대 4명까지, 그러니까 멀티플레이라고 해서 다른 유저하고 하는 게 아니라 패드 4개가 있으면 그 4명이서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드라 보시면 됩니다. 예, 관전은 말 그대로 컴과 컴 혹은 이제 플레이어와 컴 대결을 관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프로야구 중계처럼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이것도 좀 나쁘지 않았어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결과는 말 그대로 그냥 스킵하는 겁니다. 눌러버리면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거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오늘 일정 스킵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설정되면서 승리가 나오죠. 예, 4대6으로 이겼네요. 자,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 보시면 시즌 모드 운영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팀, 구단주이자 감독, 플레이어가 돼서 이제 팀 운영을 전체적으로 플레이어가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주 리얼하게 선수 부상이나 선수 연봉, 트레이드, 드래프트 등등 경기 외적인 면에서 신경 써줘야 하는 게 시즌 모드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번거로우신 분들 계시겠지만 자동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안하더라도 시즌 모드는 이제 저 혼자 플레이하기에는 딱 좋고 재밌는 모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시즌 모드에 대한 공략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른 이제 질문이나 남겨주시면 제 영상 만들거나 댓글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즌 모드에 대한 공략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